안녕하세요. TMJ 이재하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업무에 도움이 되는 팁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요즘 빅데이터네 인공지능 AI가 어쩌네, 데이터 가공이 어쩌네, 정부에서 시행하는 데이터 바우처 사업도 있고 한국관광공사에서 시행하는 관광혁신 바우처 사업도 있죠. 말들이 좀 어렵죠. 자, 핵심만 풀어서 말씀드리자면은 업계 여러분들께서 갖고 계신 전문 지식, 노하우 이런 것들이 바로 빅데이터와 AI 인공지능을 기본을 이루는 소재들입니다. 그런 부분들을 모아서 가공하여 IT 기반으로 제공하느냐가 바로 핵심인 것이겠죠. 그 연장선 상에서 팁 하나를 제안 드리고자 합니다. 업무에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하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미 사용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겠지만 네이버에서 운영하는 네이버 클라우드, 구글에서 운영하는 구글드라이브, 드롭박스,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운영하는 원드라이브 등등등 가장 피부에 와닿는 업무 응용 사례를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에 TMJ 회원사가 되신 모 유명 랜드사가 한 군데 있습니다. 그 랜드사는 비공개 자료를 엄청나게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료를 가지고 손님들과 미팅을 해야 될 상황이 생기죠. 일일이 메일로 보내기도 하고 그럴 경우에는 자료가 외부로 유출될 경우도 있겠죠. 걱정되면은 자료를 PPT로 만들어서 인쇄해서 찾아가서 대면하여 설명하고 뭐 다 좋은데 그만큼 몸고생 마음고생도 따르게 되죠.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클라우드 서비스 중에서 유료 서비스를 사용하실 경우에 해당 자료를 모아서 그 자료에 대한 링크만 고객에게 보내시면은 열람이 가능합니다. 매우 간단하죠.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응용 사례로는 직원분들끼리 업무 자료 공유하기도 쉽습니다. 저희 TMJ도 마찬가지로 네이버에서 운영하는 라인웍스란 걸 이용해서 라인웍스에 있는 클라우드 서비스로 직원들과 모든 자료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손쉽게 능률적으로 일하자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laughs> 제가 갑자기 말문이 막히네요. 눈물 어린 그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객사분들께서 저희 TMJ에서는 위와 같은 훌륭한 클라우드 서비스를 왜 제공하지 않느냐고 문의를 심각하게 주시는 분들이 좀 있는데요. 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이버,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엄청난 규모의 기업들이죠. 이 클라우드 서비스는 그런 기업들에서나 운영이 가능한 서비스지 저희 같은 데서는 어찌 할 수가 없습니다. 뭐 솔직히 요만큼 만들어 볼 수 있는데 최소한 10억에서 20억 정도 투자를 먼저 요청을 드리고 싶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은 이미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기업들에서 운영하는 상용 클라우드 서비스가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무료 말고 유료 버전을 사용하시면은 업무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지금 로고들 보이시죠? 이 기업들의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어디가 좋다고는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각 클라우드 서비스마다 조금씩 내용이 틀리니 편하신 것을 골라 쓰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제안을 드리게 된다면은 좀 더 많은 양의 데이터를 갖고 계시고 보안에 좀 더 신경 써야 되고 한다면 향후 NAS, Network Attached Storage라는 게 있습니다. 이 시스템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 기계값만 해도 상중하가 있겠지만 2, 300만 원 들어갈 겁니다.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지만 이거는 참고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이와 같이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이 전문지식, 경험, 노하우, 이게 데이터인데 앞으로 다가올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여행업과 관광업에서는 이러한 데이터를 어찌 활용하느냐가 바로 업계를 선도해 나갈 것인가 아니면 도태될 것인가를 가르는 기준이 될 것이라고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복잡한 얘기를 했지만 일단은 클라우드 서비스 사용하지 않는 것은 사용을 권장드리고요. 오늘은 이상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